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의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슬플 때가 있어요. 부르짖어 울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큰 소리로 부르짖어 울며 기도할 때 여러분들 마음에 언짢은 마음 갖지 마십시오. 저 사람의 너무 큰 소리 때문에 내 기도가 방해가 된다 하면서 마음에 불편함을 갖지 마십시오. 그가 너무 슬퍼서 그러는 겁니다. 또한 그가 겪었던 그 슬픔은 나 또한도 과거에 겪었던 시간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겪을 수 있는 그런 슬픔이죠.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 큰 소리로 울며 부르짖고 있을 때 그 영혼을 위해서 축복기도 해줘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그 영혼을 살려 주옵소서. 이 시간을 지나가면 되는 것이오니 어떤 순간에도 믿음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슬피 울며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가 왕궁에 있을 때는, 왕의 일을 수행하고 있을 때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의 가장 사랑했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아버지를 보란 듯이 아버지의 첩과 백주 대낮에 백성들이 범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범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신뢰했던 아히도벨도 압살롬과 함께 같이 공모하여서 다윗을 내쫓았어요. 어리석은 백성들은 어린 압살롬의 뒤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너무 아프고 너무 비참하고 어쩔 줄 모르는 상황에서 다윗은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 중의 은혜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처참한 상황에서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님께 외칩니다. 주여, 나보다 더 높은 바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상황과 나의 한계 묶이지 마시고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사. 높은 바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이 절 말씀에 보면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내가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옷깃만 스쳐도 그것을 핑계 삼아서 뚝 떨어지고 싶은 그런 심정이지만 다윗은 바로 그 땅끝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기도하면 모든 상황은 역전됩니다. 말씀 그대로요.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왜 아침에 기쁨이 없니까? 왜 노염은 잠깐인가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영원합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 절의 말씀, 참 귀한 말씀, 우리가 평생에 가슴에 담고 있어야 되는 말씀이죠. 같이 읽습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중요한 건 누가 말씀하셨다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산들은 떠나고 언덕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산이 떠나고 언덕이 옮겨지는 일은 불가능하죠. 그러나 인생 가운데 이렇게 다윗이 겪었던 것처럼 이런 불가능한 고난이, 이런 아픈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자비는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떠나지 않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에게 등을 돌리고 압살롬을 따랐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 다윗이 끝났구나, 다윗의 인생은 끝났구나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압살롬을 따랐죠. 그러나 참 어리석어요. 그들이 모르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지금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다윗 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윗을 향해서 너는 끝났어, 이제는 가망이 없어. 그러나 그가 기도하고 있다면, 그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을 가지고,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떠나지 아니한다는 그 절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 그대로 역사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은 물질이 아니에요. 건강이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다윗과 같이 아들이 나를 쫓아내도, 또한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해도, 물질이 없어지고 건강이 없어지고 나의 자리, 위치, 명예, 경험 모든 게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내가 주님을 향한 믿음만 붙잡고 있다라면, 내가 주님께 기도만 할 수 있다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에 내가 지금 기도하지 못한다면 위기 중에 위기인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도록 참 많이 방해합니다. 기도의 사람 앤드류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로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다. 사탄이 교인들에게 이 무기를 빼앗거나 그것의 사용을 제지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그리 이상한 일이 아니다. 임바운즈, 그도 기도에 관한 책을 참 많이 썼는데요. 그도 이런 말을 좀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다른 모든 것이 실패해도 기도는 실패가 없다. 모든 소망이 사라졌을 때 기도는 위대한 승리를 거뒀고 큰 승리를 통해 하나님의 성도를 구했다. 지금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땅끝에 있을 때, 그는 지금 땅끝에 있습니다. 그는 그 땅끝에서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나를 높은 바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면 왜 이렇게 다윗은 이런 고난을 당했을까요? 성경은 자주 우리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마라, 걱정 근심하지 마라. 우리는 왜 걱정하나요? 왜 불안할까요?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 자신을 지킬 수 없기에, 그래서 우리는 안전장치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그래도 나는 이 사람과 오래 살았는데 나 혼자 어떻게 살아? 나 혼자는 못 살아. 물질 없으면 못 살아. 그 사람이 없으면 못 살아. 내 자리가 없으면 나는 어떻게 살아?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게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예수가 나와 함께 하시면 예수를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금 근간이 되는 걸 흔드셨습니다. 두 가지를 흔드셨어요. 첫 번째는 아버지 아들의 관계이죠. 아버지 아들의 관계는 천륜의 관계입니다. 쉽게 끊어지지 못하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흔드셨어요. 아버지 아들의 관계도 끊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왕의 자리, 그는 삼십일 년이 되던 해에 이 사건이 일어납니다. 삼십일 년간 왕의 자리를 견고히 지켰습니다. 합법적인 절차를 거치고 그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 누가 다윗의 왕의 자리를 탐할 수 있겠습니까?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도 흔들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명확했어요. 우리에게 여러 모양의 고난이 오지만 그 고난의 뿌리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만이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반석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지만 우리는 보호받을 수 있고, 하나님은 그 관계를 맺어주셔야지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끌어가 주셔야지만, 내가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인생을 이끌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는 지킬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나갈 때 지었던 시가 시편 육십일 편과 함께 육십이 편의 시도 다윗이 지었던 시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다윗이 그 모든 고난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주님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있지 않습니다. 주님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이 절은 같이 읽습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떠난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모든 상황 역전되면 나는 가장 안전합니다. 나는 가장 평온합니다. 여러분 지금 누구를 피난처 삼고 있습니까? 누구를 의지합니까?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나는 가정이 무너지면, 나는 이 자리가 없어지면, 이 사람이 떠나면 나 어떻게 살아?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우상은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진두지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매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속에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 지키기 위해서, 더 잘 지키기 위해서 안전장치라고 또 안전장치라는 야곱과 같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세상을 누리기 원합니다. 다윗은 바로 땅끝에서 그는 왕관도 빼앗겼습니다. 그는 쫓겨나왔습니다. 갈 곳도 없습니다. 사람에게 쫓겼을 때 노숙했던 그 아픔의 시간을 또다시 겪고 있습니다. 다시는 자신은 노숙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또 아픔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오늘 이렇게 아프지만, 내가 오늘 이렇게 처참히 무너졌지만, 인생 가운데 과거에도 고난이 있었지요. 지금도 고난이 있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앞으로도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고난이 있어도 고난은 우리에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 하나님이 나를 향한 인자와 자비를 영원하십니다라는 절대 믿음만 있다라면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데, 여러분이 생각했던 이상으로 하나님의 크나큰 계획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원했습니다. 그 불순물 중에 하나가 내가 지켜주지 아니하면, 내가 이 관계를 맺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의 미래를 책임져 주지 아니면 그 누구도, 어떤 사람도, 어떤 환경도 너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란다. 내가 너를 지켜주는 것이야. 그걸 깨닫기 원했습니다. 다윗에게는 참 소박한 꿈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서 자녀를 낳고 가정을 이루는 꿈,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일, 사명이죠. 그 사명을 잘하고 싶은 그런 소박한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왕이 되어서도 그의 손에 피가 비린내가 날 정도로 그런 전쟁에 나갔어요. 그는 참 성실히 살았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소박한 꿈, 가정, 평온한 가정, 그리고 내게 주신 일을 열심히, 우리 어른들 말로 단내 나도록 열심히 일하는 겁니다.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이 그 손에 피 비린내가 날 정도로 전쟁에 나가서 그는 싸웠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꿈을 흔드세요. 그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어요. 옷이 벗어, 벗어지는 줄도 모르고 너무 주님 앞에 찬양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었던 그의 아내 미갈은 그를 조롱합니다. 그의 아내는 영적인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다윗은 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왕이면서도 그는 가정에 축복하기 위해서 집으로 들어온 가정적인 아버지였습니다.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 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이 말씀 좀 더 쉽게 공동번역으로 말씀을 보면은요, 다윗이 자기 식구들에게 복을 빌어주려고 돌아오자 사울의 딸 미갈이 나가 다윗을 맞으며 말하였다. 오늘 이스라엘 임금으로서 채통이 참 볼만하더군요. 건달처럼 신하들의 여편네들 보는 앞에서 몸을 온통 드러내시도, 드러내시다니. 이 말은 조롱이죠. 참 볼만하더군요. 건달처럼 싸우는 겁니다. 가장 기분 좋은 날, 가장 행복해야 되는 날, 영적으로 맞지 않으니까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말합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찬양하는 것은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렇게 찬양하는 거, 내가 이렇게 예배하는 거, 내가 이렇게 주님을 섬기는 것이 이렇게 과하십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그렇게 못마땅하시니까? 언쟁을 하는 거죠. 싸우는 거죠.
아내는 다윗을 향해서 조롱합니다. 그 다윗을 조롱하는 아내 앞에서 내가 이렇게 예배하는 것이 그렇게 못마땅하십니까? 싸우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에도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난 더 예배할 것입니다. 난 더 섬길 것입니다. 난 더 주님을 찬양해야 되고 더 헌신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계속 언쟁을 하는 겁니다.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맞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같이 찬양하고 싶었는데, 같이 예배하고 싶었는데 맞지가 않아요. 성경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느니라. 태문을 닫아버립니다. 다윗은 참 외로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아내에게도 사랑을 받지 못했고 가정도 깨졌습니다. 자녀에게 쫓겨나갔습니다. 믿었던 신하도 배신합니다. 그렇다 해서 다윗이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아니죠. 다윗은 무한한 복을 받았죠. 무한한 복도 받았지만 고난도 많이 받았어요. 우리 인생도 그렇죠. 여러분 고난만 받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복도 받으셨죠? 근데 복만 받으셨습니까? 고난도 받으셨죠? 맞아요. 그래서 깨달아야 돼요. 나에게 왜 고난을 주셨는가? 다윗에게 왜 고난을 주셨습니까? 다윗아, 깨달아라. 가정도, 왕이라는 이 자리도, 믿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너의 힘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란다. 내가 지켜주는 것이야. 내가 지켜주는 것이란다. 오히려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사 절 말씀처럼요. 주여, 내가 주의 그늘 아래로 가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다. 아멘. 주의 장막은 주의 성소, 예배, 말씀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원히 내가 주의 말씀에 머물겠습니다. 그 누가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대적할 수 있습니까? 그 누가 하나님의 말씀 막을 수 있습니까? 막을 수 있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아가는데 그 어떤 세력이, 그 어떤 사람이, 어떤 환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올가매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 시간에도 압살롬과 그의 신하들은 다시는 다윗이 돌아오지 못하도록 회의를 하고 있을 것이고 머리를 맞대어서 그들은 계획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그들이 계획한다 할지라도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말씀이 압살롬의 왕이 되는 것이라면 그대로 이루어지겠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면은, 그것이 아니라면은 결론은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다윗은 너무 지혜롭게 두려워하지 않고 그 모든 상황에서도 땅 끝에서도 그는 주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을 것입니다. 난 더 진리 안에서 살겠습니다. 난 더 정직하게 살겠습니다. 더 주의 말씀 굳건히 붙잡고 살겠습니다. 세상이 요동하고 세상이 산처럼 느껴지고 세상이 바다처럼 깊고 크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수록 세상이 어두우면 어둘수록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사야서 말씀에 꽃은 마르고 풀은 시드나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같이 읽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날개를 꺾습니다. 자신의 강함도 꺾습니다. 자신의 생각 계획도 다 꺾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의 날개 그늘 안에서 주님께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이 절 말씀은 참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보다 더 높은 바위로 나를 인도하소서. Please lead me to the rock that is higher than I. 나보다 더 높은 바위로 나를 인도하소서. 하나님, 우리를 향한 생각은 수천 수만 가지입니다. 그래서 시편 말씀에 사십 편 말씀 참 귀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너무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 없나이다. 아멘. 내가 생각하기엔 땅끝이죠. 내가 생각하기엔 한계가 있죠. 내가 생각하기에는 길이 없다죠. 그래서 낙심하고 두려워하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땅끝에서 다윗은 기도했던 것처럼 나를 나보다 더 높은 바위로 인도하려고 인도해 주시려고 기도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생각하기에는 한계가 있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모든 것이 다 막혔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향한 수는 수천 수만 가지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꿈꾸는 것보다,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게 역사하실 주님을 여러분 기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마음껏 역사하실도록 우리는 겸손하게 주님을 찬양해야 돼요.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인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위대하심 인정하십시오. 주님의 지혜로우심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주여 마음껏 일하여 주옵소서. 나는 순종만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되도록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나보다 더 높은 바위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여러분의 생각보다 더 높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달같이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고백하십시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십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구원이시니 나는 요동하지 않겠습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시편 육십일 편의 말씀을 가지고 썼던 내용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 이 말씀 말고요. 네. 여러분이 환난 중에서 고군분투하게 될 때 이 바위가 여러분보다 더 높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바위이신 그리스도께로 올라가십시오. 여러분이 거기 있을 때 그 어떤 환난도 여러분에게 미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이 여러분을 향해서 지저대고 여러분의 발꿈치를 물고자 할 때 바위신 그리스도께 오르십시오. 사탄은 여러분에 미칠 수 없고 거기에서는 사탄이 짖는 소리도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두려움이 일어나고 의심이 홍수처럼 몰려올 때 바위신 그리스도께로 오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여, 천국에 이를 때까지 나를 계속해서 나를 도우셔서 아래를 보지 않고 끊임없이 오르고 또 올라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비해 두신 부름의 상을 얻는 데까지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맞습니다. 우리는 계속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나의 생각에 여러분들이 묶이는 것이 아니라 주여, 나보다 훨씬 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높으신 무슨 예수 그리스도이니 나를 그 높은 바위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는 오늘 열심히 살 겁니다. 충성스럽게 살 것입니다. 그러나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지킬 수도 없습니다. 내가 또한 보호할 수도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높은 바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보다 더 높은 바위에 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께서 마음껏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강함을, 강함의 날개는 꺾으시고 야곱의 한도뼈를 꺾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생각의 날개도 꺾으시고 우리 안에는 고집과 아집과 교만의 날개도 꺾으시고 주의 그늘 아래 들어가셔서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실 걸 겸손하게 믿고 따라가는, 순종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